안녕하십니까. 캠퍼스 부동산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복현 사거리 쪽에 있는 공간이 많이 넓은, 그 다음에 이렇게 대로에 접한 저렴한 상가를 여러분에게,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명문세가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공항교 쪽으로 갈 수 있는 곳이고 주차도 뭐 한 대 정도는 공간이 있어 보입니다. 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문을 열면 이렇게 사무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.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또 이렇게 거주하면서도 이렇게 따뜻하게 쓸 수 있는 곳입니다. 여기 전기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또 밖에 보면 이렇게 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어떻습니까? 예, 500에 35만원입니다. 복현동, 예, 영진전문대학교에서 공항교 가는 방면에 있는 명문세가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. 빈방.co.kr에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